Attention, deuxième explosion, Stade de France. Deuxième explosion, ah, courez, courez. Ah, barrez-vous, barrez-vous.
Qu'est-ce qui se passe?
우리나라는 안전할까요?
우리나라도 테러로부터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.
우리나라 역시 무차별 테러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하다고 장담할 수 없는 만큼.
그런데 예순 개 공격 대상국 가운데 태극기가 중앙에 보입니다.
내년부터는 이슬람 국가 건설을 위해 전면 대결하겠다고 선언하기도 했습니다.
아이에스는 두 단계 전략을 구사합니다. 첫 단계는 전 세계 각지에서 이 법이 국회로 왔을 때 믿음의 변호사 세 분이 제게 찾아와서 집사님, 집사님 손에 하나님 나라가 달려 있습니다. 이 법을 막아주십시오.
수쿠크, 즉 이슬람 채권법은 중동 국가의 투자 수익에 면세 혜택을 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형평성을 잃은 특혜라는 지적도 받습니다.
과도한 면세 혜택을 줄 필요가 없다는 것이고, 이 법이 부결이 되더라도 다른 오일머니가 들어오는 데는 아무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.
논란이 커지자 사월 재보궐선거까지는 법안 처리가 유보됐고,
이 의원은 과잉 유동성 문제로 외국 자금에 대한 유입 제한 조치를 취하는 상황에서 굳이 의혹이 많은 자금에 대해 과도한 특혜를 줄 필요는 없다고 강조했습니다.
아말렉과 이스라엘이 싸울 때 모세의 팔이 내려가지 않도록 지켜주었던 아론과 훌의 역할을 우리는 이 자리에서 이 시간 금식을 선포하고 하겠다. 폐기된 것입니다. 이 동성애를 조장하는 움직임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단호하게 반대하고 여호와께서 동성애를 가증히 여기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고, 이 동성애는 타고나는 것도 아니고 끊을 수 없는 것도 아니고 분명히 죄이기 때문에 우리가 동성애자들이 그 동성애로부터 탈동성애 할 수 있도록 도와야 되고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을.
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했을 때 하나님 막아주셨습니다. 하나님 나라 일이라면 내 정치 생명을 걸고 반드시 이 일을 막겠다라고 결단한 사람들을 보내주십시오. 무늬만 크리스찬 말고 세상 사람들 눈치 보느라고 해야 할 말 하지 않고 저지해야 될 법 막지 않는 그런 사람들 말고 자기 정치 생명을 걸고 하나님 나라를 지키겠다는 그리스도인들, 그런 그리스도인 국회의원을 국회로 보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